네, 오늘은 톰 아이젠맨의 유혹이라는 책, 그중 일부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합니다. 살면서 누구나 경험하는 거잖아요, 이 유혹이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이걸 통해 유혹이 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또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그런 통찰을 좀 얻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어, 저자가 자신도 여기서 자유롭지 않다고 솔직하게 시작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골프채 도난 사건 이야기요. 보험사에다가 어, 실제보다 더 비싼 걸로 얘기할까? 이런 유혹을 느꼈다는 거.
맞아요. 저도 그 부분 읽으면서 어, 되게 공감이 가더라고요. 결국 기도하면서 또 자기가 설교하려는 내용이랑 너무 다르니까 접었다고는 하지만 이런 주제를 다루는 사람조차 흔들릴 수 있다는 게 아, 이게 정말 남의 일이 아니구나 싶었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죠. 이 유혹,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저자는 성경 구절을 인용하는데요. 야고보서 말씀이죠. 핵심은 그거예요. 자기 욕심. 우리 안에는 어떤 욕망이 있는데 그게 외두의 어떤 대상이랑 딱 만날 때 그때 시작된다는 거죠.
어, 내 안의 욕심이 바깥의 무언가와 만나는 순간이군요.
네, 거기에 이제 저자는 사탄을 악한 어부에 비유하더라고요. 우리의 그 이기적인 욕망을 미끼로 써서 우리를 낚으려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죄의 결과는 결국 아시겠지만 파멸로 이어진다고 경고하고요. 이 과정 자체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군요. 내 안의 문제와 외부의 자극. 근데 유혹이 한번 넘어지면 사실 되게 낙담하기 쉽잖아요. 좌절감도 크고. 이럴 땐 어떻게 한다고 저자는 말하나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저자는 오히려 우리가 유혹이랑 씨름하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고 봐요.
아, 씨름하는 것 자체가요.
네. 왜냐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라면 죄를 지어도 뭐 양심의 가책 같은 걸 별로 못 느낄 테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이미 용서받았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 또 우리가 계속 성숙해가는 과정에 있다는 걸 기억하는 거라고 강조합니다.
넘어져도 괜찮다. 다시 일어나는 과정이다. 뭐 이런 거군요.
그렇죠. 잠언에도 있잖아요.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그 선한 일을 결국 완성하실 거라는 약속을 붙드는 거죠. 빌립보서 말씀처럼요.
네네. 그 약속을 기억하는 것 좋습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요. 유혹을 이기는 전략들, 저자가 한 일곱 가지 정도 제시했던 것 같은데 시간상 좀 핵심적인 것들, 인상 깊었던 걸 좀 짚어주시죠.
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강조하는 게 자신을 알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류의 유혹에 특히 약한가? 뭐 술이라든지 음란물 아니면 뭐 허영심, 남 험담하는 거, 원한 품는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언제 더 약해지는지, 뭐 피곤할 때 아니면 낙담했을 때, 외로울 때 이런 상황들을 파악하라는 거죠.
아, 나의 약점과 취약한 순간을 알아차리는 거군요.
네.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한다고 봐요. 단순히 약점을 아는 걸 넘어서 그 유혹 뒤에 숨어 있는 진짜 욕구가 뭘까? 더 깊은 갈망이 뭔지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숨겨진 욕구요?
네. 그래야 그 근본적인 필요를 좀 건전한 방식으로 채울 방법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그냥 억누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오, 상당히 심층적인 접근이네요. 그럼 또 다른 전략은요?
두 번째는 당신의 적을 알라라는 겁니다. 여기서 적은 사탄을 말하는 거겠죠. 그 전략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창세기에 하와를 유혹했던 방식 있잖아요.
아, 네. 뱀으로 나타나서.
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죠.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어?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나서는 금지된 그게 사실은 굉장히 매력적이고 좋은 거라고 포장하죠. 결국에는 그걸 행동으로 옮기게 만드는 그 패턴, 이걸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 패턴을 알면 대처는 어떻게 하라고 조언하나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사탄과의 논쟁 자체에 휘말리지 말라는 거예요.
아, 대화를 섞지 말라?
네, 그 대신에 즉시 하나님과 대화하라는 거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광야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기록된 말씀, 기록되었으되 하면서 하나님 말씀으로 딱 맞서 싸우라고 조언합니다.
말씀으로 대적하는 것. 그리고 또 인상적인 전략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어보면 유혹에서 도망치라는 전략입니다.
도망치라고요? 그건 뭔가 좀 비겁해 보이기도 하고 소극적인 거 아닌가요?
어, 저도 처음에 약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저자는 그게 아니라고 말해요. 오히려 그게 성숙함의 표시라고까지 하거든요. 성경에서도 보면 피하라는 직접적인 명령이 꽤 나와요. 고린도전서나 디모데 후서 같은 데서요.
아, 피하라라는 명령이 있었군요.
네, 대표적인 예가 그 요셉 이야기잖아요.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했죠? 그냥 옷을 버려두고 그 자리를 뛰쳐나왔잖아요.
그쵸, 단호하게.
네, 그게 바로 자신의 한계를 아는 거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아주 단호하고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허락하지 않으시고 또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행동하는 거라고요.
와, 그러니까 맞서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 때로는 피하는 게 가장 적극적인 대처일 수도 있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런 싸움이 사실 쉽지 않잖아요.
왜 이렇게까지 힘든 싸움을 계속해야 하는 걸까요?
저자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들어요. 첫 번째는 뭐 당연하게도 우리 자신의 기쁨을 위해서죠. 예수님도 우리가 기쁨을 누리길 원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죄는 그 기쁨을 앗아가니까요.
네, 내 기쁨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좀 더 큰 그림인데요. 우리의 이 싸움이 세상에 대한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유혹을 이겨내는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보여주는 통로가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의 소금과 빛 비유처럼요.
아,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저자는 심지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들 있잖아요. 천사나 악마 같은 그 존재들까지도 우리의 이 싸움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배운다고 말해요. 에베소서 같은 곳에서요.
와, 천사들까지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이 개인적인 싸움이 사실은 굉장히 우주적인 의미를 가진다는 거죠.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했다고 하시잖아요. 우리의 싸움이 영적 전쟁의 일부라는 거죠.
이야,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관점이네요. 우리의 작은 몸부림이 그렇게 큰 의미를 지닌다니. 오늘 톰 아이젠맨의 글을 통해서 유혹의 실체, 그리고 거기에 맞서는 여러 전략들, 또 이 싸움의 궁극적인 의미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정리해보면 내 약점과 적의 전략을 잘 알고 때로는 단호하게 도망칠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하고 무엇보다 내가 누구인지 그 정체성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잊지 않는 게 핵심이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특히 마지막에 이야기 나눴던 그 우주적 관점 있잖아요. 우리의 싸움이 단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이 생각. 이게 어쩌면 우리가 유혹과 싸워 나가야 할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네, 정말 그렇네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에요, 정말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까지 나의 이 일상의 싸움, 그 분투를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지금 당신이 마주하고 있는 그 유혹이나 어려움을 대하는 태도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